자, 고삼 자이스토리 수원 사십 번. 자, 어, 결국 얘를 코사인 법칙을 적용시킬 것이냐, 사인 법칙을 적용시킬 것이냐, 각도가 아니라 변의 길이로 해서 어떤 삼각형인지를 찾아내야 돼. 근데 F의 사십일 번에서는 결국 음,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다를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을 썼고요. 뭐 사인 법칙도 썼네. A 대 B는 뭐 사인 B 대 사인 C는 B 대 C다 뭐 이런 것도 썼으니까. 얘는 코사인 법칙 쓰면, 야, 코사인 법칙은 복잡하잖아. 코사인 A는 이비씨 분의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인데 그걸 어떻게 제곱까지 할 거야. 그럼 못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 사인으로 바꿔야지. 제곱이니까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의 A고요. 플러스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의 C고요. 는 얘는 일 그대로 줬고 얘는 결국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의 B잖아. 됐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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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다 없애고. 자, 그럼 결국 얘는 이식 정리하면 사인 제곱 A 더하기 사인 제곱 C는 사인 제곱 B다 되겠네. 자, 쌤 사인 법칙 중에 제일 많이 쓰이는 거 A 대 B 대 C는 C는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다. 그럼 결국 사인 A는 에이케이, 사인 B는 비케이, 사인 C는 씨케이라고 적을 수 있죠. 그럼 얘는 A제곱 K제곱 더하기 얘는 C제곱 K제곱, 얘는 B제곱 K제곱이니까 등식의 양변에 K제곱 다 나눠버리면 결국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B의 제곱이다. 그래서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이다. 해서 사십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네.